빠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박주환 선수와 박은우 선수의 시장에 가면 게임이 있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박주환 선수와 박은우 선수의 흥미진진한 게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빠밤. 박주환 선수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빨이 다 어디 갔나요? 박주환 선수 이빨 원펀치 쓰리 강냉이 <laughs> 세 개가 털렸나요? 박주환 선수 이빨이 빠지고 새 이빨이 나는 어린이가 되는 과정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자, 박은우 선수. 오, 박은우 선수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멋지네요. 거의 연예인이네요. 연예인 같아요. 아주 멋진 우리의 박은우 선수 아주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근데 박은우 선수 이상한 점이 있네요.
손톱을?
왜 옷을 거꾸로 입었나요? 이게 뭔가요? 옷 뒤집어 입은 거 아닌가요?
똥, 똥 싸고 지내봐요.
아, 또 똥 얘기인가요? 자, 지금부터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앉으세요, 박은우 선수.
요요!
박은우 선수와 박주환 선수 대결 포즈 한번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을 노려보며 이길 듯한 포즈로. 음... 알겠습니다. 모두 자리, 자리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박은우 선수 먼저 준비 시작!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고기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마트에 가면 <laughs> 마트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생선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어, 생, 아, 아, 생선도 있고.
생선.
아빠 알려주세요. 말을 알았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다시 하세요, 그러면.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다시 시작해요, 아빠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생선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생선도 있고 고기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생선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마트에 가면 마트도 있고 당근도 있고 생선도 있고 고기도 있고.
똑같이 하면 돼.
그 다음에는
순서를 기억해야지. 넌 순서를 틀리고 있어.
음, 오이도 있고.
자, 박주환 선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놀이터에 가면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마트지. 아, 마트지!
아, 왜 갑자기 놀이터와 마트를 왔다 갔다 합니까?
형아 선수 땡입니다.
아닙니다. 이제 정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거는 마지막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거는 놀이터에 가면으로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주환 선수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놀이터에 가면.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모기도 있고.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모기도 있고 나뭇가지도 있고. 빨리.
아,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음, 모기도 있고 나뭇가지도 있고 그 다음에 음, 나무도 있고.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모기도 있고
나뭇가지
나뭇가지도 있고 나무도 있고. 왜?
나뭇가지도 있고 나무도 있고 해.
나무 했어. 했어.
뭐, 뭐라고 했는데 나 못 들었어. 다시 해.
했죠?
아니, 안 했습니다.
나무?
나무 다음에 뭐 했습니까?
제일 나무 다음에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어? 아, 나무도 있고 피도 있고.
요.
음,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기네도 있고 밤도 있고 모기도 있고 나뭇가지도 있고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오, 잘하네요.
호랑나비도 있고.
오, 멋집니다. 박은우 선수.
놀이터에 가면 개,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모기도 있고 나뭇가지도 있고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풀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또 우는 거 못 들어.
오, 지는 건가요? 박주환 선수.
호랑나비도 있고.
어, 맞췄습니다.
생각해. 너의 은혜야.
호랑나비 다음을 해야죠.
호랑나비도 있고, 네잎클로버도 있고.
오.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감도 있고 모기도 있고 나뭇가지도 있고 나무도 있고 모기도 있고.
오늘 벌써 땡이다.
모기 다음에 나무 아닌가요?
아닌데요?
아니에요?
틀렸어요. 감 안 넣었어요.
감, 나 감
감도 안 였어요?
네.
넣었는데?
안 넣었어요.
감 넣었어?
제가 느끼에.
다, 그러면 다시 다시 해보십시오.
아니요, 감 넣었어.
박주환, 박은우 선수 준비 시작!
놀이터에 가면 개미도 있고 지네도 있고 똥도 있고.
아, 똥 나왔습니다. 끝났습니다.
보세요.
끝!